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동대구역 맞은편 골목 안에 숨어있는 향택이라는 곳입니다. 여기는 예전에 제가 한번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는 곳인데 교동 골목 안에 있던 거기에요. 동대구역 쪽에 좀 모던하게 생겼습니다. 저장을 해놓고 한 번은 꼭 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음식이 정말 정말 다릅니다. 대표적인 시그니처는 삼치 곤드레밥이랑 청알 비빔면이고, 오늘은 여기 새로 나왔다는 굴덮밥까지 같이 먹어봤거든요. 음식들이 진짜 정말 정말 디테일이 달라요. 뭐 삼치랑 뭐 곤드레랑 밥 자체도 일단 너무 맛있고, 이걸 잘 비벼서 진짜 한 입 딱 먹으면 정말 한정식 집에서는 느낄 수 있는 디테일한 그런 맛과 한 입에 감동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. 청알 비빔면도 마찬가지로 청알 물론 소스랑 굉장히 얇게 채 썬 깻잎인 것 같은데, 깻잎이랑 그다음에 고기랑 이렇게 해가지고 섞어서 먹는 건데, 들기름의 향과 이 소스와 청알의 식감, 고기, 그다음에 소스의 맛, 이게 한 개로 다 어우러져서 어마어마한 맛이 납니다. 이번에 새로 나온 이 굴덮밥, 진짜 요물입니다. 요물. 근데 위에 굴이 엄청 올라가 있고 밑에 콩나물이 들어있거든요. 콩나물밥을 약간 모토로 삼아서 그 위에 굴을 올려서 새롭게 만드신 것 같은데, 소스도 정말 맛있고 굴과 콩나물, 굴의 신선한 맛과 이 소스를 비벼서 먹었을 때 그 맛의 조합, 맛있다라는 말 빼고는 더 이상 할 말이 없을 만큼 너무 너무 맛있습니다. 기본적으로 나오는 오징어젓이 있거든요. 그 젓갈 위에다가 약간 쌈장처럼 올려서 드시면 정말 더 맛있고, 사이드로 시킬 수 있는 한판 버섯전 같은 게 있는데 네이버 리뷰 이벤트 참여하면 주는 건데 이것도 진짜 남다릅니다. 식감과 향과 맛이, 여기는 제 저장해놓고 한번 와보셨으면 좋겠어요. 제가 왜 극찬했는지 와서 드셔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.